멋진 뉴욕 페스티벌을 또 멋지게 만들어주신 정그 창그 무 회장님은 지금 분위기 어떻습니까?
너무 좋습니다. 우리 다나카 씨가 우리 시장 너무 사랑하는 거 알죠? 네, 너무 사랑하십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ありがとう. 여기 뉴욕도 이렇게 했으니까 저쪽에 가부키초도 하나 만들어 주십시오. 그래서 다나카 뭐 자주 오겠습니다. 자, 오늘 최대한 여러분이 다녔던 행사 중에 가장 많은 노래를 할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또 많이 안 봤어요? 많이 본 것 같아. 적어요? 알겠습니다. 뭐 여러분의 또 이거 컴플레인 아닌 컴플레인 들어왔으니까 최대한 많이 볼게요. 알았어. 애정이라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왜 와줄까? 알았어. So this. 공부 열심히 해서 다나카 같은 사람이 되지 마라. 더 멋진 사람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사랑이 넘치는 것 같아서 제 노래는 아니고 우리 다나카를 만들어준 나몰라 패밀리의 김우경 우상님과 열심히 부르고 다녔던 사랑을 해요라는 노래를 여러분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저 멀리까지 못 나간 거는 인이어가 주파가 끊기더라고요. 이 전파가 끊겨서 그래도 최대한 최고로 좋은 노래를 불러드려야 되니까. 저는 외노자입니다. 외모와 노래를 겸비한 남자 외노자. 외노자 다나카가 불러드립니다. 사랑을 해요.
Say ho ho. Say 저 다나카. <laughs> 티크 테크 더 알겠습니다. 그것도 갈게. 노래 부르면 소리가 안 나. 여기 우선은 뭐 멘트 하면서 좀 가볼게. 아리가또 아리가또. 멀리 계신 분. 아이고 우리 소녀들은. 아이 그래요. 사진 많이 찍었어요? 찍으세요. 아이. 소데스. 그래요. LA에서 왔습니다. 아이로 <laughs> 아리가또. 우리 소녀 팬들은. 아이 아리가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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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아리가또 아리가또. 하이. 안 잡았어? 그래요. 자, 또 이렇게 또. 아, 하이. 감사합니다. 그래요, 그래요. 자, 우리 틱택톡 좀 세팅 좀 해주시고. 하이, 거기, 예. 나온 바로 앞으로 가겠습니다. 틱택, 틱. 이거 또 안 들리네. 틀어주세요, 틱택톡. 뭐가요? 없다고요? 아직 안 된다고? <laughs> 고생입니다. 아이고, 저분들도 페이라도 줘야겠다. 놀지도 못하고 저렇게 또 일을 하고 계시네. 아이고. 틱택토가 없어요. 기다리래. 됐어요. 세팅 됐어요. 틱택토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오늘 또 이 평택 국제중앙시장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예, 노래가 될 겁니다. 하이, 하이. 틀어주세요. <laughs> 틀어주세요. 아니, 같이 다녀야겠네, 행사를. 아니, 타이밍이 좋네. 오, 두 번이 나왔어요. 뚜루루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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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Let me go, tic-tac-toe, come on, let me go, tic-tac-toe. 오늘도 술로 밤을 채우고 저 가로등불이 흔들거려도 자꾸 네가 또 생각나. 추억이 지워지지가 않아. 꺼버려 사랑 다른 노래로 매일같이 울어대는 라디오 내버려도 나 혼자 내 얘기 같아 슬퍼지니까 몰랐어 이처럼 힘들 거라고. 우습게 봤던 사랑도 모든 걸 가져가 내 웃음을 손머리 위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Won't you please 가버려 저 멀리 사라져. 내가 울기 전에 내 안에서 떠나줘. Baby set me free. 이젠 더 사랑이 안 보여. 다가서기조차 싫어. 난 두려워. Let me go tic-tac-toe 크게 Let me go Hey let me go Hey let me go. 오늘도 술로 밤을 채우고 저 가로등불이 흔들거려도 자꾸 네가 또 생각나. 네 얼굴이 떠올라. 어떡하면 좋아. 들어봐 쉽게 봤던 사랑에 푹 빠졌어. 우습게 완전 구의 만력처럼 너리 자체 패스 위를 넘어 맘의 문을 열어서 큐피드의 화살처럼 심장에 꽂혀 눈을 뜨고 나니 날 떠나버렸다니. 널 어떻게 그렇게 자기 생각만을 하니. 차라리 시작도 아예 하지 말걸. 사랑이 이토록 힘든 걸 미리 알았다면. Won't you please 가버려 저 멀리 사라져. 내가 울기 전에 내 안에서 떠나줘. Baby set me free. 이젠 더 사랑이 안 보여. 다가서기조차 싫어. 난 두려워. 네가 원하는 건 뭐든지 했어. 웃음을 주기 위해서 더 노력했어. 그렇게 즐거웠어. 밀고 당기는 게 난 도대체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 그래요. 뭐 이제 노래 아까 뭐 있었죠? 이거츠 오르막길을 알았습니다. 근데 오르막길은 조금 루즈할 수도 있습니다. 루즈할 수 있기 때문에 다메다메 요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뭐 원하시는 거 다 가겠습니다. 다나카가 얼마 전에 일본의 게임에서 세가의 용가같이라는 셀카 찍게 찍어. 물놀이 하다 왔어. 머리가 완전 젖었네. 오타밤은 혼자서. 아, 저 어렸어요. 자, <laughs> 바카미타이 다메다메라는 게임 음악으로 굉장히 유명한 그 노래, 제가 <laughs> 그 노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리가또.
バカみたい子供なのね。夢を追って傷ついて嘘が下手なくせに笑えない笑顔を見せた。 I love you もろくに言わね口下手でほんまに不器用なのになのにどうしてさよならは言えたの。ダメだねダメよダメなのよ。あんたが好きで好きすぎてどれだけ強いお酒でも歪まない思い出がバカみたい。ありがとう。バカみたいほんとバカね。あんた信じるばかりで強い女のふり切なさの夜風浴びる。一人になって3年が過ぎ街並みさえも変わりました。なのになのにどうして未練だけ置き去り。ほんまにろくな男やね。揃いの指輪外します。ざまみろせいせいするわ。なんなのよこの涙。ディット。
Do it so little, like you little, little, 말해주세요. 뭐가 있어요? 워 있죠. 아, do it little. 잠깐만. 체력적으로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상한 소리가 났어요. 내면 안 되는 소리를 냈어요 지금. 아, どうです. 아, 한 시간 동안 너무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네. 자, 우선 워 하고 여러분 안 힘들어요? 괜찮아요? 좀 서 계시고 하니까 뭐 이렇게 눅눅하고 대단합니다. 이 한 시간이라는 시간을 혼자서 이렇게 끌어나가고 정말 다나카 대단하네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전국 행사 더 많이 다녀야 될 것 같아요. 네. 워로 좀 재밌게 놀고 그 다음에 뭐 오르막길이든 뭐 가보자든 쭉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워워. 얘들아 일어나서 놀자. 우리 얼마나 잘 노는지 보여주자. 우리의 저력을 보여주자. 다나카 아이들을. 자, 워워워 let's go. 또 방안에 나 혼자 익숙함은 왜일까. 나 빼고 다 즐거운가 봐. 내 손 안에 전화가 얼음이 되었나 봐. 더 이상 울지를 않아. 다른 뭐 내게로 전화를 한다면 난 바로 멋진 옷을 입고 나갔을 텐데. 나 지금 외로워, 나 지금 서러워. 다른 뭐 있나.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로 진짜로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한 시간 채우겠습니다. 한 시간 넘었죠 지금. 네. 도대체 마지막 여러분들의 이 앞날에 항상 경사만 있는 건 아닙니다. 내리막도 있고 경사도 있고 내리막도 있고 그게 인생 같습니다. 네, 항상 근데 경사진 언덕길도 내 주변 사람들, 내 가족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오른다면 하나도 힘들지 않을 겁니다. 아, 우리는 하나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덕분에 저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올해 들어 제일 즐거웠네요. 아, 세 손가락 안에 듭니다. 아, 할게요, 할게요. 이제부터 저기는 땅 거칠게 내쉬는 숨이 우리 유일한 대화일지 몰라.
이렇게 공연을 좀 많이 노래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저희 평택 시민분들을 위해서 정말 이렇게 경욱이가 와갖고, 아니 다나카가 와가지고 정말 많은 그 노래를 불러줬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을 보지마.
다나카 파이팅!
영원했던 길처럼 아득한 저 끝을 보지마. 영원했던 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 그러면 견디겠어.
아, 예. 정말 행사가 다 끝났습니다. 저희 평택국제중앙시장에 다나카를 비롯한 연예인분들께서 와주셔서 저희 평택국제중앙시장 상권에 대해서 큰 힘이 됐습니다. 관광객들 그리고 외부에서 오신 많은 손님들이 저희 평택국제중앙시장을 찾아주셨습니다. 다음에도 이런 재밌고 멋진 공연들 그리고 행사들을 준비할 테니 지켜봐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버거운 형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희 버거운형TV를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